먹었을 때 조금 짜가지고 저는 물을 좀 붓어요.
네.
물을 부고 참기름을 살짝 넣고 그래서 근데 아, 또 살려냈어요.
아,
자, 드셔보시죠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야, 아주 심폐소생술 달인이야, 달인.
저는 오히려 이 담백한 맛 때문에 어떤 만족감, 그게 굉장히 높은 음식인 것 같아요.
응. 어, 그래요?
네, 그리고 간도 저는 딱 좋아요.
제가 나중에 물을 넣었거든요. 아이고, 정신을 못 차리고 먹네, 막.
음.
아니 근데 나는 사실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이 없는데 되게 귀엽게 생기셨네요.
<laughs>
이렇게 뭔가 되게 약간 동물 같은 느낌. 괜찮네?
제 것도 그래도 뭐 살아났어요.
기왕이면 파랑 드세요. 네, 파랑 먹이 맛있어요.
그러니까, 예.
저도 두 번씩 먹어.
자, 이제.
세구나.
응?
고추장 맛이.
좀 세죠? 그리고 이거는 이제 법래 씨가 한 거.
어? 뭐야, 왜 달라?
아, 진짜 틀리다.
완전 달라. 완전 달라.
왜 이렇게 틀려?
먹어봐. 맛이 완전 달라.
달라요, 달라요. 많이 다르구나. 좀 세죠?
이 새송이가 관자의 식감하고 굉장히 비슷해서 뭐 전혀 새송이를 넣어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
좀 비슷하지?
이게
도대체 새송이는 어디 있는 거예요?
아, 제가 다 먹었어요. <laughs>
맛이 세구나.
난 처음에 좀 불안하게 생각했거든요. 물을 전혀 안 넣는다 그래서. 근데 두루치기는 이렇게 해도 훌륭하다.
왜냐면 이게 다 채소에서 나온 물이잖아요.
야!
야, 근데 이게 참 담백하고 맛있네요. 이거 혹시 공력이 느껴지는. 이게 술안주로 나오면 되게 행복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자, 민경훈 씨 잘 기억해 주시고요.
네, 그럼 아쉬운 음식으로 기억을 하겠습니다. <laughs>
자, 그러면 저랑 아이비 씨가 한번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! 국내 최초 딜리버라이어티 오늘뭐먹지? 딜리버리!
취향의 발견. Olive.